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자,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전국대학생 패션연합회 OFF 부산 경남지부 지부장 이준신입니다.
와, 박수, 와.
와,
전국 대학생 패션연합 OFF 어떤 단체인가요?
네. 저희는 이제 생긴 지는 21년 정도 됐고요.
<gasps> 헐, 스웩.
오래됐죠.
<laughs> 완전 오래됐어.
패션 단체로는 가장 오래됐고 전국에 있는 패션 학도들이나 패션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아무나 참가할 수 있는 그런 단체입니다.
무튼 오늘 저희 경성대학교 레블에서 엄청 핫한 파티를 또 기획을 하셨다고요.
그렇죠. 지금 장난 아닙니다.
9시부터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저희가 좀 이따 내려갈 거잖아요.
네. 네.
간략하게 어떤 행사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저희 오늘 그 패션 파티를 하는 파티 이름은요. 죄송합니다. 파티 이름은 패션의 밤이고요. 부산 경남 지역에 9개에서 한 10개 정도 되는 학교들이 참가를 하고, 저희가 아무래도 서울에 있는 수도권 친구들에 비해서 커뮤니티적인 부분이나 정보력이나 인프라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그런 커뮤니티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볼까 해서 어떻게 보면 런칭 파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Emotional, is it physical? Either way, I'm getting tasty thoughts of you. Magical, yeah, that's for sure. Do you crave me in the same way I do?
지금 좀 전에 공모전 시작했잖아요. 이게 어떤 취지로 어떤 상품을 걸고 어떻게 하는 건지.
네. 네. 저희 이번에 공모전 시작하는 거는요, 스티커 드로잉하는 공모전인데요.
네네.
이제 대학생들이 아무래도 대외 활동이라든지 공모전이라든지 많이 준비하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클럽에서 좀 색다른 장소에서 공모전을 진행하면 어떨까. 네, 그래서 공모전을 한번 기획을 해봤고요. 아무래도 오프다 보니까 옷을 만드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옷을 스티커를 한번 제작을 해보자. 옷 스티커를.
옷 스티커요.
네, 네. 그래서 이제 1회 때는 티셔츠를 제작을 하고요.
아.
2회 때는 바지를 제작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뀌는 거죠.
그럼 지금 사람들이 이 여기에 도안을 지금 그려가지고 만약에 뽑히면, 네.
그죠? 네, 그거를 보기 위해서 뽑히면 1등은 현금 10만 원.
나도 할래. <laughs> 나 할 수 있어요. 나 그림 그릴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1등은 10만 원 드리고요.
<laughs> 이러면서. 네.
2등은 저희가 one bottle, 그다음 테이블 제공해드리고.
아, 오늘 그럼 파티하면서 바로 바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 길은 없는 게 아니고 자기가 만드는 거라는 말이 저한테 가장 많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길이 없으면 만드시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Oh, baby, can you come? Oh, baby, can you come?
안녕하세요. 저는 동의대학교 패션디자인학과 학회장 김동희라고 합니다. 파티 방금 끝났는데 저는 뭐 더 바랄 거 없을 것 같고 이거 자주 열렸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주 열렸으면. 그래도 올해가 1회차인데 참여하셔가지고 좀 마음이 다 남다르시겠어요.
네, 네, 네. 네, 근데 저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부산대학교 의료학과 학생회장 지금 맡고 있는 임영빈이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1회인데 생각보다 좀 짜임이 있고 그래서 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게임도 많고 그래가지고.
저는 부경대학교 학생회장 정성민입니다. 저는 처음에 온다고 했을 때 약간 좀 어떤 파티일지 궁금했는데 생각보다 호응도 많고 좀 즐기는 것 같아서 좋았던 시간이고 다음에도 또 개최한다면 또 참석하고 싶습니다. 꼭.
아니, 오늘 좋았던 게 진짜 참석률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사람들이 많아서 깜짝 놀랐는데 아무튼 카메라 보시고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 화이팅하라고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네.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오늘 오프 행사가 1회째를 맞이한 게 드디어 마무리가 됐어요.
그죠?
오늘 MC 한도 고생하시고 오늘 기획하시면서 바텐더까지 역할을 하셨습니다.
아, 네.
네, 박수 한번 칩시다.
네. 헉!
박수! 와! 제가 후기를 잠시 봤는데 오셨던 분들이 엄청 만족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랬어요? 그럼 엄청 다행이네요. 네, 1회 치고는.
네, 다행입니다. 어떠셨어요, 오늘 해보시니까?
아, 분위기가 너무 좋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반응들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역시 대학생이구나.
네네네. 아, 역시 대학생이구나.
네, 역시 활기가 있구나.
네, 저는 뭐 오프에서 기획했던 거 너무 만족스럽고, 예, 오프에서 제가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너무 잘해주셔서 다음에 또
네.
아, 감사합니다.
한번 초대드리고 싶네요.
영광입니다. <laughs>
제가 너무 와닿았던 게 저도 약간 패알못인데 여기 와가지고 너무 센스 있는 사람들도 더 많이 만나고 오히려 패션 몰라도 이렇게 즐기면서 놀 수 있는 파티가 있다는 게 정말 의미 깊었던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끝나고 레블 가셔야죠.
때리러 가야죠.
뿜뿜뿜뿜 합니까?
<laughs> 뿜뿜뿜뿜.
뿜뿜 <laughs> 뿜뿜.
뿜뿜뿜뿜.
네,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 저희 부산맵스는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프 2회 할 때도 많이 찾아와 주세요. 오프 화이팅!
안녕.
안녕!
파이팅!